공항 안에 갇혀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루렌도 씨 가족이 벌써 팔십여일째 공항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한국판 터미널, 목숨 걸고 인천국제공항에 온 난민 가족. 인천공항에서 백 일 넘게 노숙. 아, 이건 또 어떤 이야기일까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사카로 출국하시는
루렌도 가족은 앙골라 국적의 육 인 가족입니다. 아빠와 엄마 그리고 아이 넷으로 구성되어 있는 가족인데요. 어, 이분들이 한국에 온 것은 작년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계속 공항에서 계십니다. 어, 자는 것은 이제 공항에 있는 소파에서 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루렌도 가족은 아침을 식빵으로 때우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루렌도 가족에 대해서는 정부는 물론이고 항공사, 공항공사 어느 쪽에서도 물질적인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콩고족이라 현재 앙골라에서 위험에 처해 있어요. 제가 앙골라로 돌아간다면 저희 가족을 모두 죽일 것이 분명해요.
비행기 타고 관광비자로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난민이라고 신청하면 무조건 대한민국이 문을 활짝 열어줘야 합니까?
외국인 근로자로 게토화된 지 오래전이고 편한 일할 수 있는 판타지랜드로 확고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뭐 난민은 세금을 축낸다. 아니면 난민 때문에 어, 치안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진실은 어떤지 예멘 난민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저는 아무런 생계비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저뿐 아니라 다른 난민 친구들도 정부가 주는 생계비 지원을 받은 친구는 없어요.
화장품 회사에서 화학용기 세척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Could you show us the receipt?
Yeah, I have.
아, 이건 작년 십이월 월급 명세서고요.
Last year's.
아, 이건 올해 일월이고, 아, 이건 이월 명세서입니다.
급여 명세서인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일단은 시급이 한 시간당 육천오백오십칠 원. 지금 현재 최저임금이 팔천삼백오십 원인데 어, 최저임금도 어, 못 되는 금액을 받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다 보니까 또 건강보험, 고용보험, 상조회비, 소득세, 지방소득세, 장기요양보험료까지 내고 있고요. 그러니까 세금까지도 다 내면서 일을 하고 있는 중인 거네요.
절차들이 잘 공지가 잘 안 되고 언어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잘 수행이 안 돼요. 결국은 그거는 거의 그 유명무실하다고 봐야 되고요.
다 심사를 하고요. 그리고 음. 그 평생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심사가 까다로운 거죠, 이게?
당연히 내부 그 자체적인 기준에 따라서 지급 선정 대상을 선발하는 거죠.
그렇다면 실제로는 얼마나 지원이 되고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난민 지원 관련 예산이 이십구억 원 그 정도가 책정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국회 예산안 관련 회의록을 보니까
의석을 어, 점검해 내년도 무려 사백칠십 조에 달하는 슈퍼 예산의 현미경 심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난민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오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라는 뜻에서 그 예산을 드리는 것이니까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민 수를 줄이려고 애를 썼는지를 상임위원회에서도 보고하고 한 번쯤은 더 보고하세요.
난민을 위해서 지원되는 지원금이 난민을 들어오지 못하게 노력하는 그런 예산이다. 이 예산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하는 걸까요?